자, 대한민국 하루하루 지금 예, 자, 빨리 소멸되고 있습니다. 국가 지금 소멸 중입니다. 한마디로. 자, 원인은 바로 학벌주의입니다. 공부 잘하면 출세한다. 공부 잘하면 서울대학교에 간다. 아, 좋습니다. 문제는 뭐냐, 공부 잘하기가 지금 너무 힘듭니다. 아시, 아시죠? 자, 대부분 다 실패합니다. 인서울대학교 가는 사람들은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한마디로. 이처럼 공부 잘하면 출세한다. 좋은 대학 간다. 오케이. 그럼 문제는 공부 잘하기가 지금 너무 힘든 거죠. 여러분. 아시죠? 대부분 실패합니다. 거기다가 인서울대학교 못 갑니다. 서울에 태어나더라도 구십 퍼센트는 지방대학교 내지는 전문대학교에 가야 됩니다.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대부분 다 지방대학 가야 됩니다. 자, 이처럼 공부 잘하기 돈이 엄청 듭니다. 머리도 좋아야 되지만은, 자, 누가 과연 이러십니까? 못합니다. 그 다음 문제, 결혼 문제 아시죠? 자, 지금 예, 결혼 못합니다. 거기다가 대부분 다 나홀로 삽니다. 대부분 다 나홀로 죽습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자, 이 지금 연봉 오천만 원 받아가지고 결혼은커녕 소개팅 나오면 빰 맞습니다. 한마디로. 자, 그 이유는 바로입니다. 바로 교육비 때문입니다. 교육비, 사교육비, 학원비 때문에 자, 결혼 못합니다. 애를 못 키운다는 거죠. 자, 이처럼 결국 애 낳아서 뭐하냐. 잘 키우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낳지 말자. 자, 바로 이거 아시겠죠? 이처럼 결혼 못하는 이유는 바로, 바로 교육에 대한 불신, 교육에 대한 절망감입니다. 그리고 예, 자, 이것 때문에 결혼 못합니다. 애 낳아서 뭐하느냐, 제대로 키우지 못하면 차라리 낳지 말자 이겁니다. 자, 따라서 대부분 다 못합니다. 연봉 소득 일억 원 돼야지 비로소 지금 결혼한다고 합니다. 자, 누가 과연 예, 실, 됩니까? 대기업, 공기업에 지금 결혼 못합니다. 맞아요. 대부분 다. 자, 이게 바로 국가 멸망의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예, 봐도요. 자, 국가 지금의 소멸 중이라는 문제가. 자, 교육혁명이다 이겁니다. 한마디로. 국가 지금 빠르게 멸망 중입니다. 올해 지금 예, 겨우 지금 태어난 아이 수가 지금 예, 이월 달에 만 명밖에 안 됩니다. 지금. 이 나라 지금 반드시 멸망합니다. 이대로 냅두면. 자, 요거 지금 예, 대책은 바로 교육제도 개혁입니다. 학벌주의, 입학시험 폐지입니다. 한마디로. 자, 졸업시험 중심제도입니다. 독일식으로 누구나 다 서울대학교에 갈 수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누구나 다 희망과 의지만 있으면 무슨 대학든 갈 수 있어요. 바로 이것이 바로 독일입니다. 제가 독일 박사입니다. 예. 서울대 학생 혹시? 이름 뭐예요 혹시?
김혜주입니다.
김혜준 씨? 무슨 과?
공대입니다.
몇, 몇 학년?
이 학년.
오케이. 김혜준 씨?
네, 근데 뭐 정치에 참여.
아, 뭐.